인수위 없이 출범한 새 정부의 지난 두 달 생각해보면 꼭 무슨 산비탈을 굴러내려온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은 한 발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도약과 성장을 위한 새 정부 국정운영 5개년 계획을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리게 됐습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께 행복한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민이 하나 되는 정치로 갈등과 대립을 넘어 통합의 길로 나아가겠습니다. 세계를 이끄는 혁신 경제를 도모하여 그 결실을 모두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균형 성장을 추진할 것입니다. 국민의 삶을 지키는 기본이 튼튼한 사회를 구축하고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로 국제 무대에서 당당하게 국익을 지켜내겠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의 안을 면밀하고 신속하게 검토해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한 이행해 나가겠습니다. 국민의 정책 효능감을 배가시켜 나갈 것이고 이 모든 과정을 국민들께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5대 분야 300여 개 주요 재정사업에 178조 원을 투자하고 교부세 등
최우선인 새로운 대한민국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였습니다. 를 일상적으로 국정에 반영하는 살아있는 민주주의를 실현하겠다는 의지이며
를 철저히 막고 부패 공익신고자가 불이익을 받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선도 산업으로 육성하겠습니다. 과학기술 중심의 혁신 생태계를 강화하고
AI 3대 강국 도약을 위해 AI 고속도로를 구축하고 산업과 지역에 AI를 확산하겠습니다.
노동자, 국가유공자, 그 누구나 우리 사회에서 존엄한 삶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AI 인재를 길러내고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AI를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그동안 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제대로 실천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반드시 꼭 실천을 하겠습니다.
축 방어체제를 고도화하여 북핵 미사일 위협에 대비한 독자적 억제력을 확보하겠습니다.
전 정부의 감세 조치를 정상화하고 주요 국정과제 추진에 소요되는 재원은 5년간 총 210조 원입니다. 5대 분야 300여 개 주요 재정사업에 178조 원을 투자하고 교부세 등 32조 원은 관련 법률에 따라서 지방에 이전 집행합니다. 이 같은 재정 투자 계획을 적극 뒷받침하기 위해서 세입 확충, 지출 절감 등 재원 조달 방안도 마련했습니다.
이것에 대한 의제를 발굴하고 국정과제 추가 조정.
먼저 국정과제 관리 방안입니다. 신설되는 대통령 직속 국가미래전략위원회와 대통령실 그리고 국무조정실이 유기적으로 협력해서 국정과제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국정과제 공유 확산 방안입니다. 정책의 성패는 현장과의 긴밀한 소통에 달려 있습니다. 정책의 책임자들이 직접 국민을 만나 현장의 의견을 경청토록 하겠습니다.
전례 없는 국난 속에서도 국민 여러분의 성원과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움들을 헤쳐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오로지 국민들께 의지하고 국민들에게 유익한 새로운 세상, 더 나은 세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